자, 이번에는 스쿼트를 할 때 무릎이 모이는 현상에 대해서 정말 괜찮은 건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제가 하는 말에 신뢰감을 높이기 위해서 제 소개를 먼저 해드리면, 저는 스쿼트를 분석해서 석사 논문을 쓴 사람입니다. 그래서 제가 스쿼트에 대한 고민도 많이 하고 공부도 많이 했구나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우선 예전에는 스쿼트를 할 때 무릎이 모이는 것에 대해서 무조건적으로 반대하는 분위기였습니다. 근데 요즘은 이제 스쿼트를 할 때 무릎이 모이는 게 괜찮다라고 인정을 하는 분위기인데, 이 스쿼트를 할 때 무릎이 모이는 원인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하시는 분은 아직까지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스쿼트를 할 때 무릎이 모이는 원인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스쿼트를 할 때 무릎이 모이는 현상에 대해서 가장 잘못 설명한 게 바로 내전근 때문이다 라고 하는 설명입니다. 사실 이 설명은 맞기도 하지만 굉장히 큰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게, 이 스쿼트를 할 때 내전근이 다리를, 고관절을 펴는, 즉 고관절 신전을 만들어내면서 동시에 내전근의 기능이 다리를 모으는 거기 때문에 무릎이 모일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설명을 하시는데, 이게 마치 무릎이 모여야만 내전근을 쓰는 겁니다 라고 잘못 오해할 수 있게 만드는 설명인 것 같아서 제가 이 설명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 그러면 내전근을 써서 무릎이 모이는 게 아니냐라고 하면, 무릎이 모이는 원인은 다른 것에 있습니다. 바로 내전근 때문이 아니라 이 대퇴골, 즉 고관절의 내회전 때문에 무릎이 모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고관절의 내회전이 일어나느냐 안 일어나느냐를 차이로 두셔야지, 뭐 내전근을 쓴다 안 쓴다의 개념처럼 접근하시면 아주 큰 오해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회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쿼트 자세로 내려가다 보면은 이 대퇴골에서 회전이라고 하는 것이 발생하게 됩니다. 여기서 이 회전이 바뀌는 것을 이해하셔야 되는데, 처음에 우리가 굴곡하여 내려갈 때는 대퇴골이 외회전 되면서 고관절을 열어주는 동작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일정 깊이 이상 내려가다 보면 대퇴골이 내회전, 안쪽으로 돌면서 동작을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풀 스쿼트처럼 쭈그려 앉은 자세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공주 다리라고 하죠. 이런 식으로 다리를 안으로 모아서 앉는 내회전 자세로 바뀌게 됩니다. 이 내회전으로 바뀌는 과정은 내가 풀 스쿼트를 하면 할수록 심해지고, 그리고 사람마다의 차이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스쿼트를 할 때 계속 외회전을 유지해서 동작할 수 있는 반면에, 누군가는 내려가는 구간의 중간쯤에서 내회전으로 바뀌는 구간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내회전 구간이 생기는 사람은 무릎이 모이게 되고, 내회전 구간이 없는 사람은 무릎이 모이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무릎이 모이는 것은 개인의 차이인 거지, 무릎이 모이면 내전근을 씁니다가 아닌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 내회전을 만들었을 때 왜 무릎이 이렇게 모이면서 무릎이 왜 이렇게 모이면서 올라오게 될까를 생각해 봐야 되는데, 이 무릎이 모이면서 올라오는 것은 우리가 힘을 쓰는 방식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우리 몸이 힘을 쓰는 방식에서는 이 등척성이라고 하는 수축 방식이 있고, 뭐 등장성이라고 하는 근육의 길이가 변하는 수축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신장성, 등척성, 등장성 이런 식으로 구분하게 되는데, 우리 몸이 힘을 가장 많이 발휘할 수 있는 것은 바로 등척성입니다. 이 신장성 수축은 힘을 많이 버틸 수 있는 것이지, 실제로 내가 동작을 할 때는 스쿼트를 할 때 우리가 깔리는 동작에서를 드는 동작으로 인정하지 않듯이 힘을 버텨주는 등척성 수축이 가장 힘이 센 수축입니다. 그래서 우리 몸은 한번 동작을 만들어 놓으면 그 동작을 유지해서 힘을 쓰고 싶어 하는데, 우리가 스쿼트를 할 때 다리가 내회전으로 바뀌면 큰 힘을 쓰는 구간에서는 그 내회전을 유지해서 동작을 하고 싶어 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내회전을 유지한 등척성 상태에서 힘을 쓰기 때문에 깊이 내려갔을 때 내회전이 발생하는 사람은 무릎을 모은 상태, 즉 내회전을 유지해서 힘을 쓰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무릎이 모이는 사람들을 보면 이 초반 구간에서만 무릎이 모이고 그 다음부터는 무릎이 다시 벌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모습을 다시 보여드리면, 이 스쿼트 할 때 무릎이 모이시는 분들의 특징은 깊이 내려가면서 대퇴골이 내회전이 되어 있으면, 지금 이 상태가 내회전이 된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힘을 등척성으로 쓰기 때문에 그대로 밀고 올라오면서 무릎이 모이고 다시 힘을 쓰게 되면서 무릎이 벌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깊이 내려갔을 때 내회전이 나타나는 사람이라면 우리가 큰 힘을 발생시킬 때 이 내회전 상태를 등척성으로 유지해서 올라오기 때문에 무릎이 모였다가 벌어지는 모습으로 스쿼트를 하는 걸 관찰할 수 있게 됩니다. 스쿼트를 할 때 무릎이 모이는 원인에 대해서 총 정리를 해드리면, 스쿼트를 할 때 무릎이 모이는 원인은 내전근 때문이 아니라 대퇴골의 내회전 때문입니다. 이 내회전이라고 하는 건 깊게 내려갔을 때 고관절이 내회전이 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런 내회전이 만들어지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큰 힘을 쓸 때 등척성으로 근육이 힘을 발휘하면서 내회전을 고정하여 올라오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무릎이 모여서 올라오는 모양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내회전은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것이고 그저 개인의 특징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무릎이 모이는 것 때문에 고민이셨던 분들은 이 영상을 보고 그 궁금증이 많이 해소됐길 바랍니다.